아마 지금 루시드 방에 있어서 안 될 거예요.
네네. 어, 뭐야, 왜 갑자기 사람이 늘어나?
뭐야. 갑자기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
<laughs> 진짜.
누구야, 누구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보이죠?
네, 잘 보여요.
시작할까요?
잠시만요.
채널 옮길게요. 채널.
채널 옮겨요.
전 말없이 조용히만 보고 있을게요.
이번엔 제가 고르겠습니다.
채널 어디죠?
28로 갈게요.
채널 A.
네?
채널 A요.
아, 재미없어요.
23채요?
28. 28.
28.
네, 28.
네.
아, 27이라면서요. 누가 27이라 그랬어?
아, 아, 8.
저 콤보 좀 채우고 갈게요.
아, 나 이거 근데 못할 텐데, 스킬 잘 못 쓸 텐데.
꼭 못 채우게 스킬 좀 하고 갈게요.
아, 힐하지 마세요. 나남,
죄송, 죄송.
나남.
아,
시작할까요?
안 와.
시작할까요?
네, 네, 도핑할게요.
전 도핑할 게 없습니다.
루루스 뿌려주시면
아, 콤보, 스킬 안 누르고 콤보 채우고 있었다. 아, 어쩐지 안 차더라. 아,
아,
오늘 좀 삐리한데.
영매 썼어요.
그러면 붕어빵 뿌릴게요.
네.
네, 붕어빵 했어요, 제가.
잠시만요.
붕어빵 제가 했어요, 이미.
아, 2패 가면 2패.
네네, 2패 때 해주세요. 아, 2패도 바로 하지 마시고, 15분 지나면 할게요, 그냥.
쉘터를 제가 쓸까요?
쉘터요?
Nobility, 아, 셰리가, nobility, shelter랜다, nobility.
아, 노빌리티가 그 효과 제가 정확히 모르거든요.
보호막 생기는 거요.
덴밤이요.
아, 파티원 댕감 있어요?
네.
네네, 써주세요.
네.
그냥,
뽀뽀 뿌렸나요?
뭐, 네, 이미 뿌린, 네, 뿌려놨네요, 이미.
뿌렸죠?
네, 저 인피 떴거든요.
가자.
네, 집장해 주세요.
저 없는데요.
네,
아무것도 기다려주세요.
아, 네, 채팅 다 끝나면 말해주세요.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아시죠?
뭔가 또 나온 것 같고.
수고하셨습니다.
왜 이런 미니 왜
Bind 제가 걸겠습니다.
뭐야?
첫 bind 제가 걸게요.
네, 입장할게,
이런 미니. 파인드 아란 바이크 좋지 않아요?
아, 제가 걸어야 돼요.
네.
제가 걸어야 돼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란이 메인으로 건드리.
bind 뒤에 있어서.
네.
입장할게요.
제가 걸어야 돼요. 아란 bind 제가 걸어야 돼요. 아란,
Bind 90초 지나면 알려주세요. 제가 걸게요.
네네네.
네.
28분에 걸면 될 것 같아요.
저 일단 또, 잠시만요. 저, 잠시만요.
바로 조심.
Bind 걸겠습니다.
예열하다 끝나겠는데?
이렇게 렉이 걸리냐?
아, 리레 1초 컷 당했다. 도어 빠졌다.
이게 게임이지, 크크. 머리, 머리, 머리.
버리, 버리.
칼날.
오, 야야야. 놀래라.
선 순간이동 조심하시고요.
네.
머리.
머리. 머리 또. 어휴, 다행이다. 살았다, 살았다. 엄마야.
꼈다.
머리, 아이고.
오, 머리, 머리.
뭐 튜닝이 안 들어갔지?
소환수 컨트롤 한번 연습할게요. 소환수 나오면.
네.
머리.
아니, 씨. 돌진. 30초 뒤에 bind 가능합니까?
30초 뒤요.
네.
어디 가요?
드릴게요.
아니, 저,
선수다.
소환수 끝나고 bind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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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죽었다.
아직도 오른쪽인가 본데?
과연,
아이고, 씨, 실수했다.
사람.
나도 저 뭐야.
아란 개사기.
아란처럼 저거 하려고 했는데 실수했다.
근데 저 그거 까였어요, 이거.
아.
저만 안
bind 걸어.
홈미전도 까였어.
까였구나.
Bind 걸어주시면
Bind 걸겠습니다.
네. 네.
걸었습니다.
아, 이거 그때 타이밍이 아니어가지고 아깝다.
26분에 bind 가능합니다.
머리.
아니! 이 돌진이 왜 안 먹히냐?
소환수요.
막히지 왜?
소환수.
이거 소환수 때 왼쪽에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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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와, 소환수. <laughs> 아, 길막.
아이고.
어이가 없네.
오, 살았다. 와, 아델 살았다.
네.
아, 근데 좀 사기긴 함.
오.
개사기 직업.
오, 드디어 해봤다.
대적패. 아덴 너프해.
터프에, 아, 이거. 이러면 어떻게 일하라고.
자, nobility 켜드릴게요. 쉴드 드리겠습니다. 머리 조심하시고.
이거 오른쪽에 잠복 겁나 쌓였어요.
어,
아이고.
잡몹 좀 살려주세요.
벌써 1초.
잠깐만, 이거는 아니지. 야, 씨.
거기 전부 제가 이제 정리했어요.
리레 극딜하겠습니다.
저 갇혔어요.
정리됐을 거예요.
<laughs>
오케이. 살렸어요, 살렸어요.
살았다. 극딜? 언제?
아, 저 인피가 없어가지고.
30초요.
아이고, 아란바인드.
네, 저 30초 뒤면 인피 생겨요.
아, 아란바인드 실패했다.
폭탄. 극딜 쓸게요.
그냥 쓸까요?
소환수요.
아, 소환수네, 씨.
아,
아, 소환수 끝나고 쓸게요.
지랄.
왼쪽 있다, 왼쪽.
아이고, 씨.
아이, 죽어.
방법에 죽었네.
아, 뭐야, 순간이동.
야, 잠깐만!
아이씨. 아, 잘 버티고 있었는데.
비숍 떨어. 이야.
바인드 써도 되긴 되거든요.
아, 이거 또 생기는 거 봐, 단모.
데카 5개 남았어요.
빨리 쓰자, 그냥.
이번 바인드 제가 쓸까요?
네, 저 바인드 날렸어요.
네, 제가 쓸게요.
저항이어가지고.
썼어요.
들어갔어요, bind.
네.
빨리 넘겨버리죠.
죽어, 이 새끼야. 나비.
머리, 머리, 머리.
아니!
아이고.
이게 안 움직여진다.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됐다, 일단.
나이스. 8개. 오케이, 오케이. 열어요.
히어로 몇 개 남았어요? 4개 남았나?
4개요.
네.
이제 2패니까 안 죽겠죠.
파이팅.
신컨 또 보여주셔야죠.
아, 병신컨 보여드리겠.
어,
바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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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하나 남았고, 마인드.
아란바인드 1분 이상 남았습니다.
Bind 저 있어요.
네.
저 이거 스위칭 좀.
칼날.
리프님 바인드,
아, 지랄.
뭐야, 이거.
바인드래. 데카 여유 있으시죠?
지랄, 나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뜬 거야.
아, 7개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굿.
칼날 조심. Bind 걸러가시면 걸어드릴게요.
바인드 저는 아무 때나 걸어도 상관없어요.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요.
끝나고 갈까요?
소환수 끝나고 걸게요.
야.
이거 뭔가 뭐 이렇게 안 들어가는 느낌이지?
아, 예, 여기서 지랄 어, 진짜 안 해?
아,
아, 옌병.
아,
살았다.
이것도 좀 죽어야지.
광고 끝나고 걸겠습니다.
네.
레이저요.
집중해야겠다. 미치겠네.
이거 바인드 걸어서 딜하고 나서 나비 풀게요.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네.
걸었습니다.
바인드, 아, 아델 바인드 넣어주세요.
걸었습니다.
네.
네.
어디가 미친놈아. 네?
도망가. 잘 간다.
어, 살려줘.
폭탄이요.
폭탄이요.
어, 렉이다, 렉이다. 칼날 조심하세요.
칼날.
어, 뭐야.
뭐야.
렉이야.
소환수요.
왜 갑자기 여기서 나오지?
소환수요.
살았다, 살았다.
저기 발판 떨어질 수 있어요. 알아.
아란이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네. 그래 아직 괜찮아요.
아란이니까 아이스 커피.
아, 나 얘도 자석 패시니까 패치 꺼야 되는구나.
이거 저항 언제 끝나나요, 이거 저항?
나 안 받,
아직 조금 남았어요.
네.
반 안 됐어요, 아직. 180초.
저항 끌 때 근데 저항 끝날 때 제가 바로 아랑 바인드 걸겠습니다.
네.
칼날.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아, 떨어졌다. 조졌다. 나 두 개 남았는데?
아이고.
칼날 위에서 칼날. 오, 위험했다. 이거 실화냐?
저 도 저항 풀렸는데.
도 한번 쓰, 일단은, 펀치니까 모여서 할까요?
소환수요. 네.
말고,
아니, 오더가 필요한데.
저 살아났어요.
칼날 조심.
저 살아났어요. 도 좀 주세요. 저 두 개 남았어요.
말 안 써줘.
안 들어왔어요.
네, 걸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항 끝났어요. 90초죠, 저항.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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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아이고, 폭탄, 폭탄.
저항 90초죠.
네네.
90초 지났어요.
네.
저 인팅 3초 남았는데.
아, 걸렸구나.
칼날이요.
레이저네요. 아, 뭐해? 제가 풀게요.
힐 주세요. 칼날.
오케이.
몸박인가 이번엔?
몸박입니다.
아니, 뭐야. 스위칭 하실 분 하시고요.
갑자기 무슨 소리 났는데 그게 그것 때문에.
오, 칼날입니다.
아이고,
조심하세요.
인어공주 딜링. 목소리를 잃었어.
칼날이다.
칼날이요.
조심하세요.
아, 네. 아, 폭탄이요.
조심해요. 폭탄 가운데 모일게요.
폭탄.
항공.
레이저.
레이저요.
이거 끝나고 제가 bind 걸면 될 것 같은데.
벌써 돌았어요?
예.
네, 이제 bind 걸으면 돼요. bind 걸면 돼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 아파. 저 bind 걸겠습니다.
네.
네.
걸었습니다. 소환수입니다. 기역, 리을, 기역은 뭐죠?
어, 그리고 <laughs>
어마야. 살려주세요.
아,
주몸님. 볼게요, 한번.
저는 일단
나, 아니, 맨날 당라 하다 보니까 얘 무적기인데 안 쓰게 돼요.
<laughs>
<laughs> 아니, 왜 무적기를 안 쓰고 있지, 계속? 당라 하다 보니까 이게 습관돼가지고, 아, 죽었구나.
그거, 저도 맨날 히어로 하다가 비숍 하면 에테리어
칼날입니다.
그러니까, 아, 다이크랑 뭐 인피니트 줘서 뭐 하는 거지 도대체?
저를 그렇게 구박하시더니, 왜?
예.
<laughs>
제가 분명히 캐릭터 여러 개 하면 헷갈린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구박하시더니,
어, 몸박이에요.
몸박인가요?
아, 힘드네, 힘들어요.
레이저인가요?
몸박이에요, 몸박.
힘들어요.
몸박이네요.
와, 이게 이렇게 안 된다고?
안 된다니깐요.
이거 나 왜 이렇게 리엘을 못 쓰냐?
저 막 손도 안 가요, 무적기에 지금.
생각이 없어요, 그냥.
오.
그러니까, 생각이 없어. 와,
죽고 나서 키보드 보면 쿨 돌고 있잖아요.
맞아.
폭탄이요?
저 갑니다.
레이저입니다.
네, 레이저 확인.
셀 안 들어갔네?
너무, 너무 멀리 뛰셨어요, 아까.
아,
실수 때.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로프가 좀 늦게 먹히네. 좀 사볼게요.
아, 뭐야. 아드상황 못 봤다. 미친.
나비 한번 제가 풀게요.
네. 네.
미친.
콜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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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 bind 가능합니다. 걸어주시면 됩니다.
Bind 걸까요?
칼날 끝나고 걸어주세요.
네, 걸겠습니다. 걸렸는데 다 튀었냐?
오씨, 떨어졌다.
쏴주세요.
네, 리레 1초 컷. 리레 1초 컷. 아, 좀 맞아주라. 불쌍하지도 않냐?
오, 뭐야. 아래에서 칼날 조심.
진짜 미친놈. 콜날이요. 도망가!
레이저요.
아이고, 실수했다.
저 이제 또 안 까겠습니다.
오,
선수요.
선수예요.
이거 레이즈 조심.
폭탄입니다.
폭탄. 아다리 몇 개.
모여있는 김에.
스위칭 하실 분 하시고.
칼날이요. 아래에서 칼날.
어림도 없지. 머름 무적기.
무막이에요?
몸박이요.
몸박입니다.
스위칭 하실 분 하시고요.
아, 다이크가 N이 아니고 M이구나. <laughs> 진짜 계속 헷갈리네. 아,
에미요.
어,
칼날이요.
어 살려줘.
우리가 칼날이요.
칼날이요. 홀리 쉣.
레이저.
레이저인 것 같고.
바람 개사기.
어 뭐야 다 맞고 있어.
아우,
<laughs> 실수했네.
안돼. 데카 2개 남았다. 큰일났다 이거. 저 bind 돌았습니다.
저 bind 24초 남았어요. 근데 저 아낄게요 bind.
저 걸어.
네, 아란 bind 아껴주시고 제가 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소환수 끝나고 걸게요.
선수요.
네.
아, 이거 좀 삐리한데 여기. 아,
이제 팔밤,
그래서 폭탄. 이 바로 밑에 발판 내려오시면 돼요, 여기.
어이구. 도망가요, 도망가요.
뭔가.
걸겠습니다. 걸었어요.
저 이번 거 이후로 저 콤보 좀 쌓아야 되는데 이거.
어, 왜 나비야?
나비 터졌.
아, 나도 못 일단은, 안, 일단 안 쓰는데?
칼날, 칼날.
이거 끝나고 아마 쓸걸요?
네, 아마
바인드 깨졌고.
아니, 씹혔는데, 아예?
아예 씹혔다. 아예 씹혔다.
바인드 때문에 씹혔나 보다.
저 혹시 이거 되는지 좀 저 이거 콤보 좀 쌓게.
몸박. 뭐야. 얘 방금 방공 패턴 쓰지 않았나?
선수.
콤보 쌓게 있어서 콤보 좀 쌓고.
네네네네.
네.
아 소환, 소환, 소환.
레이저.
지랄.
아이씨 그냥 죽으라고 하는 거.
나이스. 다이크 성공. 다이크로 막았습니다.
아, 피 2천.
안 돼!
<laughs> 엔레가 안 달았어.
아, 그거 떨어졌어요, 저.
아, 떨어졌어요?
네.
콤보 쌓아주세요.
이제 공격하세요.
떨어졌으면은,
이제 공격하세요.
살려고 발악하다가 떨어졌어요. 저 데카 한 개,
몸박입니다.
몸박, 몸박.
저 last one입니다. 이거, 저, 그거, 뭐야, 도어 저항 1분 남았어요.
네.
칼날 조심.
칼날, 칼날. 이거 900 찍고, 저 이제 딜 좀
1분 안에 잡지 않을까요?
그러게요.
할게요.
소환수에 소환수.
선수.
저 데카 한 개 남았어요.
폭탄입니다.
폭탄이에요.
한, 아무, 그냥 써야겠다.
폭탄, 쓰세요. 네.
아이고.
아, 다이크 또 있었네. 몰랐네.
그 나비 한번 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볼게요. 아이고. 아, 왜 안 올라가시냐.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네. 지랄 연병.
뭐야.
아, 또 레이저야? 나 이거 불안한데.
이제 위에 깨진, 아, 밑, 가운데 깨질 거예요, 이제. 가운데 깨졌습니다.
아, 가운데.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네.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네네네. 제발, 기능부터 쓸게요. 뭐야, 너무 빨리. 아, 이거, 나,
칼날 조심.
뭐 들어갔다.
아,
아, 이거 리레링 무섭는데, 이거.
나 그거 안 했네. 전부는 한 번밖에 안 눌렀네. 켜놓고 측정을 안 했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나.
해주세요. 제가 칠게요. 소환수, 소환수. 제가 깰게요, 이거.
네.
잠시만요. 저 이거 한 대 때리고 싶은데 어떻게 때려야 되지?
엎드려서.
엎드려서 한 대 치세요.
저 엎드리면 파이널 블로우 나갈지도 몰라요. 아, 맞다. 이거. 봉인, 봉인. command 봉인.
<laughs>
아란 아란
<laughs>
아, 진짜 너무 너무
적배.
아, 좋다.
직업이다.
엎드려 좀 이따 치면 되지 않았을까요? <laughs>
맞췄나요?
네.
저
저번에 그랬다가
네.
네, 100 넘은 분 치세요.
그대로 그냥 20타 정도 때린 것 같은데.
<laughs>
깹니다.
네.
몽벨 보여주세요.
몽벨.
왜 안 떠요?
아이고, 아이고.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없다, 없다. 없다.
안
없다.
아,
보인다.
없다.
아, 지랄노.
없어, 없어. 안 떴어요, 아무것도.
야.
네.
뗄링님 문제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제가
아.
루시드 위에서
먹을게요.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먹을게요.
<laughs> 아, 깜짝이야, 씨.
네.
여기까지 노득이네.
아, 미쳤네. 이거 아닌데.
개오반데. 나 드랍 100 넘는데.
와, 와, 소조도 안 땄어.
저 소주 2개.
드랍 120. 나.